오늘은 인생에서 발생하는 온갖 고민과 갈등에 대한 몇 가지 솔루션으로 마크 맨슨의 신경끄기 기술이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마크 맨슨의 말을 빌리자면 어떻게 효과적으로 삶의 우선순위를 매길 것인가, 다시 말해 정교하게 다듬은 개개인적 가치관에 기초해 자신에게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는 것을 어떻게 선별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경 끄기라는 말이 어떤 일이 있어도 태연하고 무심한 태도로 임하며 폭풍이 닥쳐도 견뎌내는 고요한 자세로 생각하지만 신경 끄기는 무심함이 아니라 서로 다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내가 타인과 다름을 받아들일 때 따돌림 당하고 배척 당할지라도 남들과 발맞추기를 거부할 수 있으며 자신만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감내하는 것이다. 어떤 일이든 그저 웃어넘기고 자신이 믿는 바를 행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과 진짜로 중요한 것에만 신경을 쓴다. 예를 들어 자신의 중요 가치인 친구, 가족, 자신의 목표 등에만 크게 신경을 쏟는 것이다. 인생에서 자신이 믿는 의미 있는 중요한 가치에 신경을 쓰라. 마트에 갔는데 어떤 할머니가 30센트 쿠폰을 왜 안 받느냐며 계산원에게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 광경을 본 적이 있다. 이 할머니는 왜 고작 30센트에 그렇게 신경을 쓰는 걸까? 아마 이 할머니는 집에 앉아서 쿠폰 자르는 일이 유일한 낙일 것이다. 할머니는 늙고 외로우며 자식들은 한번 들여다보는 법이 없다. 할머니가 쿠폰에 그토록 신경을 쓰는 까닭은 달리 신경 쓸 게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 17살 먹은 여드름 투성이 계산원이 쿠폰을 받아주지 않았을 때 당연히 할머니는 폭발하게 되는 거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중요하고 의미 있는 무언가를 찾는 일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를 가장 생산적으로 사용하는 길일 것이다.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을 찾지 않는다면 할머니처럼 무의미하고 하찮은 것에 신경이 쏠릴 테니 말이다. 알게 모르게 우리는 항상 신경 쓸 무언가를 선택함을 인지하라. 신경 끄기는 인간의 본성이 아니다. 사실 인간은 본성상 과도하게 신경을 쓰게 돼 있다. 풍선이 파란색이 아니라 하늘색이라는 이유로 눈이 퉁퉁 붓도록 우는 아이를 본 적이 있지 않는가? 어린 시절에는 모든 것, 모든 사람에게 신경을 쓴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친구가 내게 전화를 했었는지, 양말이 짝이 맞는지 아닌지, 생일 케이크를 무엇으로 할지에 대해서 말이다. 인간인 이상 누구도 고통을 피할 수 없음을 인지하라. 2500년 전 네팔의 왕자 부처는 왕궁을 버리고 불왕자로 살았다. 삶의 깨우침을 얻기 위해 스스로 고행하며 큰 나무 아래 앉아서 49일이 지나자 깨달음이 왔다. 그중 하나는 삶 자체가 고통이라는 것이다.
부자는 부유해서 고통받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해서 고통받는다. 가족이 없는 자는 가족이 없어서 고통받고 가족이 있는 자는 가족으로 고통받는다. 세속적 쾌락을 쫓는 자는 세속적 쾌락 때문에 고통받고 금욕하는 자는 금욕 때문에 고통받는다. 모든 고통이 동등하지는 않겠지만 인간인 이상 누구도 고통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다. 하여 인간이 고통을 피할 수 없으니 이에 저항하려는 마음을 버리라는 것이 그의 가르침이다. 부처의 말처럼 문제에 따른 고통은 끝없이 계속된다. 단지 바뀌거나 나아질 뿐이다. 행복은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온다. 가치관의 차이가 나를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만들므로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더 나은 가치에 신경을 써라. 사건의 관점을 달리 바라보고 싶다면 어디에 가치를 둘 것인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실패와 성공을 가를 것인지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 여기서 한 사람의 가치관에 대해 예를 들어보자. 메탈리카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난 남자 이야기다. 1983년 재능 있는 젊은 기타리스트 한 명이 밴드에서 쫓겨났다. 그것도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방식으로 말이다. 밴드는 막 음반 계약을 체결해 첫 음반을 녹음하기 직전이었다. 그런데 밴드는 고향으로 가는 버스표 한 장을 손에 쥐어주며 밴드 멤버인 기타리스트를 쫓아냈다. LA에서 뉴욕으로 가는 버스에 앉아 그 사내는 자신에게 되물었다. 어떻게 이럴 수가? 내가 뭘 잘못했지? 이제 난 어쩌지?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를 놓친 건 아닐까? 하지만 버스가 뉴욕에 도착할 즈음 기타리스트는 자기 연면에서 벗어나 새 밴드를 결성하기로 다짐한다. 새 밴드를 엄청나게 성공시켜서 자신을 쫓아낸 밴드가 그 결정을 영원토록 후회하게 해주리라고 결심한다. 그는 경기장을 가득 메운 관중 앞에서 미친 듯 연주하고 그의 공연이 TV로 생중계될 것을 꿈꾸며 배신자들에게 복수를 다짐한다. 그는 음악의 악마에게 홀리기라도 한 듯 작업에 깊이 몰두한다. 약 2년 뒤 그의 밴드는 마침내 음반 계약을 따냈고 그로부터 1년 뒤 이 밴드의 첫 음반은 50만 장이 넘게 팔린다. 이 기타리스트의 이름은 데이브 머스테인이다. 그가 만든 밴드는 바로 전설적인 헤비메탈 밴드 메가데스다. 이후 메가데스는 음반을 2,500만 장 이상 팔았으며 전 세계로 순회 공연을 다녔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머스테인은 헤비메탈 역사에서 가장 성공적이고 영향력 있는 음악가 중 하나로 손꼽힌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를 쫓아낸 밴드는 메탈리카였다. 메탈리카의 음반은 전 세계적으로 1억 8천만 장이 팔렸다. 메탈리카는 역대 최고의 록밴드 중 하나로 손꼽힌다. 2003년 한 인터뷰에서 머스테인은 눈물을 글썽이며 여전히 자신을 실패자로 느낄 수밖에 없노라고 고백했다. 그렇게 엄청난 성취를 이뤄냈음에도 마음속에서 자신은 영원히 메탈리카에서 쫓겨난 놈일 뿐이었던 것이다.
메탈리카보다 잘 나가야 한다는 기준은 머스테인이 록스타로 우뚝 서는 데 도움이 됐다. 하지만 이 기준이 그의 성공을 성공이 아닌 것으로 비치게 한 것이다. 이번엔 같은 시련을 겪어도 다른 결말을 만들어낸 비틀즈의 전 멤버 이야기를 들어보자. 20년이나 앞서 일어났던 일이지만 이 남자의 이야기는 머스테인과 묘하게 닮아있다. 때는 1962년 잉글랜드 리버풀 출신의 신예 밴드 비틀즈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었다. 머리 모양이 좀 우스꽝스럽고 밴드 이름은 더욱 우스꽝스러웠지만 음악만은 두말할 나위 없었기에 음반 업계의 눈길을 끌었다. 존 레넌이 리드 보컬과 작사 작곡을, 동안의 소유자 폴 맥카트니가 낭만적인 베이스 연주를, 조지 해리슨은 반항적인 리드 기타를 맡았다. 그리고 드러머가 있었다. 넷 중 드러머의 인물이 제일 훤했다. 여자들은 전부 그에게 열광했으며 잡지에 얼굴이 가장 먼저 실린 것도 밴드에서 가장 프로다운 것도 그였다. 그의 이름은 피트 베스트다. 1962년 첫 음반 계약을 따낸 뒤 나머지 세 멤버는 매니저인 브라이언 엡스타인에게 베스트를 해고하라고 한다. 엡스타인은 베스트가 마음에 들었기에 결정을 유보하고 세 명의 멤버가 마음을 돌리기를 기다린다. 그러나 몇 달 뒤 첫 음반 녹음을 불과 3일 남겨놓고서 엡스타인은 마침내 베스트를 사무실로 불러 대뜸 말하길 다른 밴드를 알아보라고 했다. 이유도 설명도 위로도 없었다. 그저 다른 녀석들이 내가 나가길 바란다고 말한 뒤 행운을 빈다고 말해버린다. 밴드는 후임자로 나이가 많고 코가 큰 괴짜 링고스타를 들였다. 베스트를 해고한 지 6개월이 지나자 존, 폴, 조지, 링고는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어 있었다. 당연히 베스트는 심각한 우울증에 빠져 하염없이 술을 퍼마시고 있었다. 베스트에게 1960년대는 고난의 연속이었다. 음악 활동 역시 완전히 실패한 상태였다. 3년 뒤에는 자살까지 시도하다가 어머니의 만류로 그만둔다. 베스트는 만신창이가 됐다. 머스테인과 달리 베스트한테는 그럴싸한 후일담이 없다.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되지도 백만장자가 되지도 못했다. 그럼에도 머스테인보다 베스트의 인생이 여러모로 나은 듯하다. 1994년 인터뷰에서 베스트는 이렇게 말했다. 계속 비틀즈 멤버로 지냈다면 지금처럼 행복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응? 뭐라고? 베스트의 설명에 의하면 비틀즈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아내가 될 여인을 만나게 되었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게 되었다. 그 과정에서 전과는 다른 것에 가치를 두고 삶을 다른 식으로 평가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명성과 명예도 물론 좋다. 하지만 베스트는 사랑스러운 가족, 안정적인 결혼 생활, 단순한 삶 등 자신이 이미 누리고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느낀 것이다.
게다가 2000년대까지도 줄곧 드럼을 연주하며 유럽 순회 공연을 하고 음반을 녹음한 것이다. 그렇다면 그가 잃은 건 뭘까? 사람들의 주목과 칭찬뿐이다. 대신에 베스트는 훨씬 더 의미 있는 것을 얻은 것이리라. 이 두 이야기에서 보는 바와 같이 어디에 가치를 둘 것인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실패와 성공을 가를 것인지에 따라 그 사람의 행복이 결정됨을 보게 된다. 가치관은 우리의 존재와 행동의 밑바탕을 이룬다. 어떤 상황에 관해 우리의 생각과 느낌은 긍정적으로 그것에 얼마만큼 가치를 두느냐에 좌우된다. 나의 가치 기준을 정할 때 내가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숙고하라. 끝으로 저자는 우리의 가치를 선별하는 기준으로 우리가 모두 죽는다는 것을 상기하라고 한다. 조금은 멀고 추상적으로 느껴지겠지만 자신의 죽음의 순간을 깊이 숙고해본 뒤에야 비로소 다른 모든 가치를 올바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모든 인간은 죽으며 죽음의 순간에 빛나는 가치관에 따른 삶은 그의 영혼을 편히 쉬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마크 맨슨의 신경끄기 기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 신경 끄기는 무심함이 아니라 서로 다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2. 인생에서 자신이 믿는 의미 있는 중요한 가치에 신경을 쓰라. 3. 알게 모르게 우리는 항상 신경 쓸 무언가를 선택함을 인지하라. 4. 인간인 이상 누구도 고통을 피할 수 없음을 알라. 5. 가치관의 차이가 나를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만들므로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더 나은 가치에 신경 써라. 6. 나의 가치 기준을 정할 때 내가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을 숙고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부비북이었습니다.